빅민타임! 님들 어렸을 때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초능력이 갖고 싶다. 물론 초능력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게 뭐 순간이동, 텔레파시, 미래예지, 뭐 엄청난 힘, 부자가 되는 것 등등 다양하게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독심술. 사람의 마음만 읽을 수 있으면 뭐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다고. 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과 연인이 되고 싶다. 그러면은 저 사람이 원하는 행동 같은 거를 딱 알아내서 딱 독심술을 읽어가지고 그걸 딱 하면은 완전 호감도가 올라갈 거 아니야. 물론 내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laughs> 방법이 없어. <laughs> 여튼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들 많이 해보셨을 텐데, 바로 이것, 사랑의 스티커입니다. 사랑의 스티커라고 해서 상대방의 속마음을 알 수 있는 스티커예요. 여기 양쪽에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를 나와 상대방이 손바닥에 스티커를 붙인 후에 1분 동안 악수를 하고 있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다. 호감도를. 물론 상대방이 나랑 악수하기 싫다 그러면 답이 없긴 한데 그건 알아서 하세요. 예? 한번 어떻게 돼 있나 볼까? 한쪽을 손바닥에 붙여주고 나머지 한쪽을 붙일 사람이 없네. 내 오른손에다가 <laughs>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나는 나를 사랑할지 한번 1분 동안 악수를 하고 있어보죠. 자, 1분이 된 것 같은데 과연 이 스티커의 하트는 색깔이 변해 있을지. 하나, 둘, 셋! 짜란! 천생연분이래. 내가 나랑 천생연분이란 건 계속 솔로라는 소리니? 양손 다 핑크색이 되었어. 그렇다면 진짜 커플들에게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근데 진짜 파란색 나오면 갑분싸 될 것 같은데? 아니, 내일 아니니까. 자, 실제 태쁘 커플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찢어야 돼요?
찢어봐봐. 오른손에다가 손바닥에 붙여. 손바닥 중앙에. 그리고 손을 붙잡고 손을 잡고 1분 동안 있으면 돼. 자, 1분 잽니다.
그러면 돼요?
파랑파랑 나오면 친구 관계야.
아, 나오는구나.
<laughs> 파랑파랑 나오면 전 여기서 조용히 집으로 가겠습니다. 확인해봐.
핑크색.
오, 핑크야?
어.
뭔데 이거 핑크?
여기가 파란색이었는데 핑크로 변했어.
오호. 진짜.